며칠 전 그룹 방탄소년단이 자체 예능 콘텐츠에서 요리 연구가 백종원 씨와 함께 김치를 만들었다는 게 알려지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백 대표는 파김치, 겉절이 모두 채소를 절이는 것부터 시작한다. 김치 만들기에서 중요한 건 우리 고유의 김치는 액젓과 새우젓을 쓴다는 것. 우리 전통 김치는 발효가 중요하다. 라고 덧붙이며 김치가 한국의 전통 음식이라고 재차 설명했죠. 방탄소년단의 리더 알엠은 직접 만든 김치를 맛본 뒤 김치에는 우리의 소울이 있는데 너무 좋고 감사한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죠. 비티에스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도 달려라 방탄방송에서 직접 김장을 해보는 김치대첩편을 진행하기도 했으며 최근 데뷔 팔 주년을 기념해 열린 온라인 팬미팅에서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서는 등 전 세계 팬들이 볼 수 있는 곳에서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를 알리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며 시청자들은 칭찬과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의 전통 음식인 김치가 본래 자기 나라 음식이라고 우기는 목소리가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중국의 파오차이. 우리가 중국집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자차이와 마찬가지로 배추, 팔각, 당근, 겨자줄기 등 채소를 소금물이나 식초에 절여 만든 음식인데요. 사실상 피클하고 비슷한 느낌의 음식이죠. 그 모양부터 만드는 방식까지 누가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 김치와는 전혀 다르죠. 공통점이 하나 있긴 합니다. 채소를 소금에 절인다는 것. 하지만 그 후에 동물성 발효식품인 젓갈과 갖가지 야채에 생강, 마늘, 고추를 갈아 양념으로 버무린 후 숙성시켜 만드는 이 고유한 발효식품은 전 세계에서 김치가 유일하죠. 이번 방송에서 백종원 씨가 강조하여 말한 김치의 고유한 특징도 바로 이 부분을 꼬집은 것이죠. 소금에 절였다고 같은 음식으로 취급하는 논리라면 막걸리도 와인하고 같은 술이고 불고기도 바베큐하고 같은 음식이 되겠죠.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논리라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말씀을 해주세요.
김치는 이천일 년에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서 이러한 특징을 정의로 세계 규격으로 채택이 된 지 이십 년이 흘렀는데요. 반면 파오차이는 이천이십 년에 국제표준화기구에 소금에 절인 채소식품으로 정의되며 등재가 되었고 활용정점으로 이 문서는 김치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라고 명시되어 있죠. 자꾸 한 번씩 논란이 생기니까, 아니 누가 논란을 만드니까 엄연히 다른 음식임을 국제기구에서 표준화시키며 선을 그어놓은 거죠. 몇 년 전에는 조선 전기에도 김치에 젓갈을 넣은 기록이 담긴 십육 세기 문서가 발견되기도 하였는데요. 반면 중국의 김치의 발전 과정에 대한 문헌은 심지어 중국 사서에조차 전혀 없다고 하죠.
이쯤 되면 마냥 우겨대기엔 좀 민망할 만도 할 텐데 최근에도 구독자 천사백만 명을 보유한 중국인 유튜버 리즈치 씨가 중국 음식이라면서 김치를 담그는 콘텐츠를 제작. 장진 유엔 중국 대사는 주로 중국의 외교적 성과를 홍보하는 내용으로 채워져 있는 에스엔에스에 김치 포기를 들고 엄지를 치켜 올린 자신의 사진을 게재하는 등 계속해서 김치 공정이 이어지고 있죠. 김치. 해외에서 김치라 하면 열 명 중 열 명 모두 한국을 떠올린다고 할 만큼 이미 세계적으로 한국 전통 음식으로 자리매김한 우리 고유의 음식인데요. 모방은 가장 진실한 형태의 아첨이라고 하죠. 모방을 하고자 하더라도 좀 더 숙성이 되어서 철이 들고 멋있어진 모습으로 상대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가지고 다가와 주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뉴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